바디프랜드 팔콘 안마의자는 현대인의 피로를 한방에 날려주는 진정한 히어로입니다. 다양한 마사지 모드와 조절 가능한 강도로 개인 맞춤형 케어가 가능해 가족 모두가 각자의 취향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온열 기능은 겨울철 따뜻하게 몸을 감싸주며 편안한 안마 경험을 선사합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인테리어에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블루투스 기능으로 음악을 즐기며 마사지 받을 수 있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5년 무상 AS 서비스까지 제공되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집에서도 전문 마사지샵 못지않은 리프레시를 경험해보세요. 바디프랜드 팔콘 안마의자와 함께라면 매일매일이 더욱 특별해질 것입니다. 안마의자 에디스는 가성비와 디자인 면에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여러 리뷰를 살펴보면 부모님 선물로 선택한 고객들이 특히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으며 마사지 효과도 적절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강도 조절이 다소 아쉬운 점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중간 정도의 마사지 느낌을 제공해 만족스럽다는 평이 주를 이룹니다. 특히 디자인은 많은 이들에게 호평을 받으며 설치 후 공간에 잘 어우러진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부가 기능 또한 상당히 만족스러운 편으로 사용자 경험을 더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안마의자 에디스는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일상 속에서 피로를 풀어줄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제스파 티에로즈 AI 음성인식 조그다이얼 자동 안마의자는 현대인의 피로를 날려줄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사용자의 다양한 체형에 맞춰 조정 가능한 디자인과 효과적인 마사지 모드 덕분에 키가 작은 분들부터 큰 분들까지 모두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특히 음성인식 기능은 사용의 편리함을 더해주며 간편한 리모컨 조작과 다이얼로 손쉽게 원하는 마사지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 스트레스를 한방에 날려줍니다. 다양한 안마 기능도 인상적이며 고객들은 부드러운 롤링과 압박으로 지친 몸을 시원하게 풀어준다고 극찬합니다. 또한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제공되는 전용 러그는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설치 후 즉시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함은 많은 구매자에게 높은 만족도를 선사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하루의 피로를 풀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